1 같아요. 수와 연산 영역, 구체물 수량에서 같다, 더 많다, 더 적다의 관계를 알아봅니다. 활동을 위해 메모리판과 숫자칩, 뚜껑칩을 준비해주세요. 엄마와의 놀이를 통해 우리 아이들이 10개 이하의 구체물의 개수를 자연스럽게 세어볼 수 있고 두 가지 사물의 개수가 서로 같은지 다른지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엄마가 메모리판에 몇 개의 숫자칩을 올려 놓아주세요. 숫자칩을 올려 놓았다면 이번엔 아이가 숫자칩을 하나하나 세지 않고 눈으로 어림하여서 같은 양이 되도록 뚜껑칩을 집도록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아이가 모은 뚜껑칩을 아이가 스스로 숫자칩이 가려지도록 뚜껑칩을 하나씩 가리면서 개수를 확인합니다. 자, 숫자칩을 하나씩 가렸더니 모두 가려졌어요. 그러면 숫자칩과 뚜껑칩의 개수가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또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도 엄마가 숫자칩을 몇 개를 놓아줍니다. 그리고 아이는 하나씩 세지 않고 직관적으로 뚜껑칩을 모읍니다. 또 숫자칩이 가려지도록 하나씩 뚜껑칩을 올려놓습니다. 숫자칩을 다 가렸는데 이번엔 아이가 모은 뚜껑칩에서 뚜껑칩 하나가 남았네요. 이번에는 숫자칩과 뚜껑칩의 개수가 달랐어요. 자, 이와 같이 여러 번 활동해주면 됩니다. 2쪽 상상 그리기, 3쪽 상상 붙이기입니다. 상상 그리기 끼리끼리 이어요. 아이와 함께 문제를 읽어보세요. 그리고 개수가 같은 과일끼리 선을 이어야 한다는 것을 아이에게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왼쪽에 있는 과일과 오른쪽에 있는 과일의 개수를 세어봅니다. 개수를 셀 때는 빠지거나 중복되지 않도록 손가락으로 짚어가면서 세는 것도 좋아요. 개수를 각각 세어보고 몇 개인지 알아보았다면 이제 같은 개수끼리 선을 이어주도록 합니다. 만약 아이가 수를 세지 않고 눈으로 보고 많아 보이는 것과 적어 보이는 것을 구분하여서 직관적으로 판단해 선을 이었다면 정확하게 판단을 했는지 선을 이은 다음엔 꼭 개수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상상 붙이기 풀을 먹어요. 활동을 위해 그림과 같이 붙임딱지를 준비해주세요. 아이와 함께 문제를 읽어봅니다. 그리고 문제와 같은 상황이 맞는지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양들이 모두 몇 마리가 있는지 아이와 함께 세어보고 알아보세요. 그리고 풀을 가지고 있는 양은 2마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풀이 지금 부족하죠. 풀이 얼마나 부족한지 아이가 먼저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때 붙임딱지를 먼저 보면 힌트가 될 수 있으니 붙임딱지는 나중에 보여주셔도 됩니다. 양들이 모두 이렇게 하나씩 풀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럼 모두 6마리인데 2마리에게는 각각 풀이 하나씩 있습니다. 이제 몇 개의 풀이 더 필요한지 양의 수를 세어보면서 알아볼까요? 양 하나에 풀 하나이므로 양이 4마리니 풀 4개가 필요합니다. 그럼 아이가 풀 4개가 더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럼 이때 이제 붙임딱지를 보여주시면서 아이가 스스로 양 하나에 풀 하나씩을 이렇게 붙일 수 있도록 기다려주세요. 아이가 이렇게 붙임딱지를 잘 붙였다면 양들이 모두 사이좋게 풀 하나씩을 나누어 먹을 수 있겠다. 와, 정말 정확하게 잘 해주었어 라고 칭찬해주세요. 상상 놓기 두더지를 잡아요. 활동을 위해 뚜껑칩 10개를 준비해주세요. 아이와 함께 문제를 읽어봅니다. 그리고 그림을 보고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구덩이 밖으로 고개를 내민 두더지가 모두 몇 마리인지 아이와 함께 세어보세요. 그리고 두더지 하나에 뚜껑칩 하나를 올려놓아서 가려줍니다. 두더지가 보이지 않도록 하나씩 뚜껑칩으로 가려주세요. 이렇게 한 마리씩 가리면서 개수가 같은지 알아보는 활동입니다. 아이가 스스로 두더지를 가릴 수 있도록 기다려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두더지와 뚜껑칩의 개수를 비교해 볼 수 있네요. 어느 쪽도 남거나 모자란 쪽이 없어요. 개수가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뚜껑칩의 개수가 두더지의 개수가 서로 같습니다. 활동을 마쳤다면 가정에 혹시 두더지와 관련된 책이 있으면 두더지에 관한 책도 읽어보고 두더지의 생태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이어서 나누어주면 좋습니다.